자, 오늘은 리스닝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이것도 학생들이 정말 많이 질문하는 거라서 할 얘기가 진짜 산더미예요, 산더미. 그래서 이제 리스닝 하는 방법, 어, 왜 해야 되는지, 뭐 어떤 자료가 좋은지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제가 학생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자기가 발음해 본 것만 들린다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발음해보지 않으면은 뭐 들어도 한 귀로 이제 들어왔다가 한 귀로 나가는 거죠. 혹시 그 얘기 아세요? 그 원시 부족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원시 부족이 사는 곳에 침략선이 쳐들어간 거예요. 분명히 보초가 있었는데 그 보초들이 침략선을 보지 못했대요. 그러니까 원시 부족들은 그, 그 커다란 배를 한 번도 평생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책이 아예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배를 인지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어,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그 침략선한테 결국에 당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학생들한테 낭독과제나 이런 테드 스크립트 있는 거나 내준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음성체계가 내 안에 있어야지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점점 실력을 키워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소리 내는지 자기 입으로 직접 음성을 소리를 내봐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단어장만 이렇게 따로 보면서 연습을 하면 안 되겠죠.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단어 따로 외우거나 문법 따로 공부하거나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지 말고 하나의 큰 문맥 안에서, 스토리 안에서, 그리고 통으로 어떤 받아들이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언어에서는. 제가 추천하는 것은 원서 읽기예요. 원서 읽기. 원서는 자기 레벨대로 고를 수가 있고, 또 원서는 또 Audible에 가시면은 오디오 파일이 다 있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그거를 듣고 이제 뭐 포즈하고 이제 멈춤했다가 다시 듣고 이러면서 얼마든지 자기 속도대로 공부를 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리고 낭독할 때 주의할 점은 어, 책도 그냥 막 읽으면 안 돼요. 자기식대로 그냥 무조건 앉아서 읽으면 안 되고, 항상 그 오디오 파일, 원어민이 발음한 오디오 파일을 듣고 어떻게 발음하는지, 억양은 어떤지, 어떻게 끊어 있는지 꼭 듣고 앵무새처럼 쫓아가세요. 앵무새처럼. 그게 가장 기본이에요. 가장 기본. 그래야지 그런 리듬감, 영어의 리듬감이 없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영어의 리듬감을 키우셔야 돼요. 그거를 자꾸 들으면서. 그리고 리스닝이 중요한 이유. 학생들을 보면은 리스닝을 평소에 전혀 안 하고, 그러니까 speaking부터 빨리빨리 하려고 그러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진짜 주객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언어는 리스닝이 좀 이제 어느 정도 양이 차야지 그게 자연스럽게 speaking으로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표현을 좀 알고서, 머리로 알고서 표현 배우고서 쓰는 것도 되게 좋지만, 근데 자연스럽게 speaking하고 내가 툭 치면 툭 하고 나오고 그런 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려면 어, 리스닝이 계속 바탕이 돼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머리로 아는 거는요, 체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좀 힘들거든요. 리스닝은 그리고 중요한 게 어떤 양이 좀 필요해요. 양이. 리스닝의 양을 최대한 늘리세요. 영어는, 언어는 노출이거든요. 노출. 노출된 양, 길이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희 수업 때 튜터님을 이제 뽑을 때 가장 첫 번째로 보는 게 뭐 좋은 대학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해외 영어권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살았느냐. 무조건 십 년 이상. 오래 살수록 좋아요. 어렸을 때 살면 더 좋고. 그래서 다른 거 다 없어요. <clears throat> 오래 살면 살수록 영어는 잘해요. 그만큼 노출이 많이 됐고 내가 영어를 그동안 말을 많이 해봤을수록 영어는 잘하거든요. 그래서 어, 듣기 뭐 만 시간 하면 귀가 트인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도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니거든요. 최대한 영어 듣기 리스닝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그 리스닝의 양이 어느 정도 차기 시작하면 speaking도 저절로 같이 잘 되게 돼 있어요. 리스닝을 하긴 해야 되는데 도대체 뭘 들어야 되느냐, 이게 또 문제가 되죠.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 공부나 speaking 이렇게 연습을 할 때 영화나 드라마는 좀 추천하지 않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들이 짧잖아요. 호흡도 되게 짧고 어, 어떤 슬랭도 많이 들어갈 수 있고 함축적인 의미도 되게 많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좀 공부로 내 speaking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학생들이 원하는 건 그거잖아요. 좀 길게 얘기를 하면서 어, 자세하게 어, 내 의견 다 전달하고 그런 거를 못해서 어, 이제 speaking 실력이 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영화를 보면 안 되죠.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의 대화를 듣거나 영상을 봐야 되는 거예요. 리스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인터뷰나 아니면은 이렇게 뭐 정보를 주는 채널, 설명해 주는 채널, 그리고 아니면은 어, 연설하는 채널 이런 거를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좀 인터뷰가 좀 재밌거든요. 재밌게 볼 수도 있고, 그렇게 긴 영상을 보면은 어떤 식으로 원어민들이 논리를 끌고 가는지, 어떤 식으로 자세하게 말하는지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내가 원하는 배우고 싶은 표현들이 다 들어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인터뷰 영상이나 이런 영상을 찾아서 리스닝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도 그 다음이 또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뭘 봐야 될지 뭘 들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꼭 관심사, 자기 관심사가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재밌게 시청할 수 있는 거, 내가 이미 배경 지식이 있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미 배경 지식이 있으면은 어, 외국인들이 하는 말이 되게 쉽게 들어와요. 이제 문맥을 아니까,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내가 좋아하는 영상을 발견했다. 그러면 그 영상이 몇 개 안 될 거예요. 분명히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주구장창 들으세요. 시간이 날 때마다 한 번 듣지 말고요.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세요.
이게 되게 좋은 게 노출을 시킨다는 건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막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기에는 솔직히 직장인들이 시간이 없잖아요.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적으로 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뭐 채, 출퇴근할 때, 뭐 내가 집안일 하면서, 뭐 아침에 이제 어, 밥 먹기, 밥 먹으면서 이럴 때 리스닝을 계속 할 수가 있어요. 이미 한번 들어놓고 내가 그 표현도 좀 아, 찾아보고 이랬다면 그거를 계속 들으면요. 그 표현들이 점점 점점 자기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쓰는 것과 그냥 수동적으로 아는 것과는 큰 천지 차이거든요. 근데 한 번 들으면은 그냥 수동적으로 아는 거에 불과해요. 근데 계속 듣고 또 듣고 이러면요. 그 표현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외워져요. 자연스럽게 외워진 표현으로 능동적으로 speaking에 쓸 수가 있겠죠. 특히나 시간이 없으시는 분들, 근데 영어 노출은 되어야 되는 분들은 그냥 내가 딱 좋아하는 영상, 내가 여기 표현을 정말 배우고 싶은 영상, 그런 거 하나, 한두 개 좀 골라서 여러 번 들으세요. 여러 번. 그리고 짧은 거 말고 긴 거. 제가 인터뷰 영상 추천했잖아요. 그거 제가 좀 링크 여러 개 걸어둘게요. 아, 여러분들이 좀 아, 알만한 인물들, 그리고 제가 재밌게 봤던 영상들, 그런 거 링크 여러 개 걸어둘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조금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하나 골라서, 한두 개 골라서 계속 들어보세요. 계속. 어, 근데 영어 공부하는 사람들 중에 레벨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또 왕초보분들은 아마 인터뷰를 이제 직접 듣기에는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그럴 때는 아까 제가 처음에 추천했던 거, 원서 쉬운 거 골라서 원서 오디오 파일도 듣고 이제 직접 발음을 해보고 음성 체계를 좀 키우고 그다음에 좀 쉬운 영상으로 좀 천천히 보면서 넘어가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런 단계들이 다 바탕이 돼줘야 되거든요. 제가 학생들한테 이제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 항상 아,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막 굴뚝같이 나온 얘기는 최, 지름길은 없다. 최대한 멀리 가라 라고 항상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근데 아마 듣기 싫어할 거예요. 최대한 빠른 길, 빨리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을 원하니까. 근데 개인적인 믿음은 최대한 멀리 힘들게 가세요. 그러면 훨씬 남는 게 훨씬 많고 그래야지 진짜 실력이 돼요. 어제 이제 수업 때 학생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건 아는데 어, 자기가 이제 손 안 대고 코 풀려고 하는 것 같다고. 근데 그게 정말이거든요. 영어를 잘하려면 분명히 열심히 힘들게 그리고 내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럴 시간들이 없고 그게 너무 힘드니까 다 쉽고 빠른 게 이제 빨리 이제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이제만 기웃거리다가 결국에는 이도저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힘들, 영어 공부가 힘들어요. 솔직히 쉬운 건 아니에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멀리 아주 힘들게 가보세요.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라고 그러잖아요. 느리고 꾸준히 가는 사람이 결국 승리한다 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정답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팁을 드리자면은 좀 다양한 매체로 공부도 하나로만 하면은 별 효과가 없거든요. 어, 원서도 읽고 리스닝도 하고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writing도 해보고 speaking 모임에 나가서 speaking도 열심히 어, 연습도 해보고 그러면 확실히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 speaking 수업에서 뭔가를 배웠다. 근데 그 배운 게 오늘 본 영상에서 표현이 딱 나왔다. 그럼 그게 딱 귀에 꽂히거든요. 그러면 절대 안 잊어먹어요. 이게 진짜 그게 오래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매체에서 접하고 어, 다양한 문맥에서 접하면 접할수록 훨씬 영어 실력은 빠르게 늘 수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영어에 한이 맺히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 오늘 알려드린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의견이니까 이제 제 의견과 맞, 맞으시는 분들은 좀 유심히 들었다가 한번 본인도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영어는 최대한 멀리 힘들게 가세요.